안녕하십니까. 에이준컴퍼니 조운성입니다. 저는 오늘 학동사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포제스한강 갤러리에 방문했습니다. 포제스 한강은 광장동 188-2번지에 위치해 있고 올해 9월에 준공 예정입니다. 지금 갤러리에 34평형, 50평형, 87평형이 건립이 되어 있는데 아직 단 한 번도 실내가 공개가 된 적이 없습니다. 시행사 측에서 유일하게 84 타입을 공개한다고 해서 방문해 봤습니다. 안타깝게도 84 타입은 완판이 된 현장입니다. 건립이 되어 있는 건 84A 타입입니다. 포제스 한강이 101동부터 103동까지 최고 지상 15층까지 총 3개 동에 128세대로 구성이 되는데 101동은 13층, 2동과 3동은 총 15층까지 올라갑니다. 그 중에 84A 타입은 101동 전면부에 위치해 있고 84 타입이 총 5개 타입이 있다고 해요. 84A 타입, 2동과 3동의 전면은 84B 타입, 그리고 동향으로 보는 C, D 총 5개 타입이라고 하는데 84A 타입이 가장 먼저 완판이 됐습니다. 그 이유는 가장 전면동에 있고 아무래도 갤러리에 건립이 되어 있다 보니까 먼저 좀 주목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가격대는 32억대부터 44억대까지 구성이 되는데 향과 층에 따라서 가격 편차가 큰 현장이었습니다. 최근에 하이엔드 주택의 84 타입을 보면 보통 침실이 두 개가 구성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포제스 한강 같은 경우는 침실 3개, 거실 그리고 욕실 2개로 구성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사용 면적이 조금 다르고 평면 구성들이 타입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A 타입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구의 양쪽으로 수납장들이 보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팬트리 공간이 있네요. 84 타입의 타 현장에 비해서 팬트리 공간이 좀 넉넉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뿐만 아니라 주방 옆쪽으로 팬트리 공간이 하나 더 있는데요. 신발장도 한번 보시죠. 전체적으로 좀 모던한 톤으로 밝게 마감이 된 것 같습니다. 밝은 타입으로 마감을 해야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어 있는 것 같고, 기본적으로 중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로 오시죠. 포제스 한강이 전평형에 조금 포인트를 둔 곳이 거실과 욕실 부분이라고 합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84A 타입은 거실 부분의 이면창으로 한강을 바라보게끔 마감이 되는데, 천장고가 2.6 마감에 우물천정은 2.72로 마감이 됐다고 해요. 그리고 84A 타입 같은 경우는 폭은 지금 여기 식탁까지가 5m고 TV부터 이 넓이는 5.4m라고 합니다. 그래서 타 아파트 현장의 84 타입에 비해서 거실 부분이 크게 나왔어요. 여기가 한강 조망권으로 보이는 특화가 포인트다 보니까 커튼월 방식이죠. 청단풍에 보시면 PH119처럼 바닥면부터 천정까지 전체 다 통유리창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유리창은 로이 3중창으로 마감이 됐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문을 여시게 되면 소음 부분은 아예 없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 부분까지 신경 썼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모든 브랜드는 전평형에 동일하게 들어간다고 합니다. 다만 평형대별로 컬러 컨셉이나 마감재들이 좀 달라진다고 하는데요. 조금 특이한 게 갤러리를 많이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갤러리에 문이 달려있는 곳은 잘 보지 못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포제스한강은 이렇게 문이 달려있는 이유가 방 부분부터 저희가 이제 팬트리 공간까지 전체로 이제 원판으로 되는 세라믹 타일로 마감이 된다고 합니다. 대리석보다 좀 더 내구성이 강하고 변형에 강한 상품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아트 월 느낌을 줄 수 있는 장점이 있고, 근데 이 세라믹 타일이 시공이 되게 까다로워요. 이 타일을 시공하기 위해서 문까지도 수입 자재를 이용해서 마감을 했다고 합니다. 옆에 팬트리 공간도 같이 한번 보시죠. 주방 옆쪽으로 팬트리 공간이 있어서 식자재나 이런 것들을 정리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주방 가구들은 지메틱, 가게나우, 제시 제품으로 전체 다 마감이 되고, 이쪽으로 보이시는 냉동고, 냉장고, 그리고 김치냉장고가 구성이 되는데 LG 제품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84 타입은 총 5대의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는데 삼성 제품으로 마감이 됐다고 합니다. 안쪽으로 보시면 가게나우로 이제 오븐까지도 다 기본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주방의 수납 공간은 넉넉한 편인 것 같습니다. 잘 마감이 되어 있어요. 84 타입에 대한 만족도가 상당히 높았습니다. 하이엔드 고급 주택이다 보니까 처음에는 84 타입에 대한 관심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았습니다. 대형평 위주로 고객들이 방문을 했었는데 막상 84 타입을 보고 나서 상당히 괜찮다는 의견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중대형 평형보다 84 타입이 먼저 완판이 되고 그 이후에 대형 평형 쪽으로 계약이 된 상태인데, 50평대 이상인 중대형 평형들은 실거주 계약자가 좀 많은 반면에 이 84 타입은 그래도 투자적인 목적으로 계약을 하신 분이 좀 많다고 해요. 저희 뭐 계약자도 그렇고. 그래서 시행사 측에서 갑자기 84 타입을 오픈한 이유가 포제스 한강이 올해 2월 1일부로 전매 제한이 해제가 됩니다. 그래서 아마 오픈을 한 것 같아요. 이 부분 좀 참고해 주시고, 최근에 저희 회사 측으로도 84 타입에 대한 문의가 많은 편입니다. 그 부분 좀 일찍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마스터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마스터룸에서도 한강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 84A 타입이 방 3개와 거실 2면창 총 5개 면적으로 한강을 전체 다 조망할 수 있는 게 좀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데, 아무래도 거실 쪽에 좀 많은 포인트 포커스를 두다 보니까 마스터룸 크기는 크진 않은 것 같습니다. 거실에서 생활하는 시간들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생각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드레스룸 공간인데, 지금 벽 쪽으로 보시면 조명이 들어와 있을 겁니다. 이것도 실제로 시공이 된다고 하고, 이렇게 꺼서 쓰실 수도 있고 뭐 조도 조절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84A 타입은 드레스룸 공간이 사실 조금 작은 것 같아요. 다른 타입 같은 경우는 이것보다 훨씬 더 큰 드레스룸을 가지고 있는 타입도 있습니다. 개인 취향에 따라서 선택을 하신 부분인 것 같은데, 84A 타입은 평면의 구성이라든지 거실과 욕실 부분에 좀 많은 힘을 준 타입이기 때문에 드레스룸 공간은 좀 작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욕실 부분이 상당히 마음에 드는데, 아무래도 하이엔드 주택이다 보니까 천장고 마감을 욕실도 똑같이 마감을 했습니다. 타 아파트를 가보시면 욕실이 천장고가 낮아서 되게 답답한 면이 있어요. 그런데 천장고도 똑같은 마감을 해서 훨씬 더 개방감이 있고, 욕실의 타일까지도 세라믹 타일로 원판으로 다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주부님들은 아시겠지만 욕실 청소를 하실 때 작은 타일로 구성이 되어 있으면 아무래도 청소하시기가 되게 힘드시잖아요. 근데 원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관리하시기도 많이 편하실 것 같고, 욕조도 수입 욕조가 들어가 있습니다. 변기도 토토 제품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수전도 제시 제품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밖에 보이시는 한강 조망은 포제스 한강의 실제 높이에서 찍은 한강 뷰라고 합니다. 총 128세대 중에 약 83% 이상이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데, 남향으로 보는 한강 뷰는 천호동과 잠실 시그니엘 쪽을 보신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복도 쪽을 따라서 두 개의 방이 붙어 있는데, 첫 번째 여기가 자녀방으로 꾸며놓은 것 같아요.
이 방 또한 이면창으로 한강 조망이 가능하고 포제스 한강은 기둥식 방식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시다면 이 방과 옆방의 이 벽은 가벽입니다. 준공 이후에 시공을 하셔서 큰 방으로 좀 변경을 하셔도 무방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가 마지막 방인데 옆방이랑 거의 사이즈는 비슷한데 여기는 이제 기둥이 없기 때문에 조금 더 넓어 보일 수가 있습니다. 이 보이시는 인테리어 제품들은 아예 없고 도장 마감으로 마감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84 타입은 신혼부부나 자녀 한 분 정도 계신 분들이 선호하시는 타입이었어요. 가격대가 32억부터 44억대까지 편차가 이제 12억 정도가 있습니다. 2층이 가장 저렴했고 고층으로 올라갈수록 가격 편차가 층당 억 단위가 넘어가는 층들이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많이들 고민하셨어요. 이제 가격적인 면을 볼 것이냐, 아니면 한강변 전면에 남향을 배치하고 있는 타입으로 이제 선택을 할 것이냐 많이 고민들을 하셨는데, 방문해서 보니까 아무래도 한강변 전면부가 조금 더 선호도가 있지 않을까, 그 생각은 개인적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여기가 게스트용 욕실입니다. 욕조는 없는 구성이고 샤워 시설과 기본적인 욕실 구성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 욕실 바로 옆으로 문이 하나 있는데 이걸 열어보면 세탁실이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기본적으로 작은 빨래들을 애벌 빨래 하셔서 바로 건조기를 이용하셔도 되고 욕실 바로 옆에 붙어 있기 때문에 동선 자체는 상당히 편한 것 같습니다. 여기 세탁기 건조기도 기본적인 구성에 다 들어간다고 합니다. 84A 타입을 봤습니다. 안타깝게도 포제스 한강은 34평형대, 40평형대, 50평형대까지는 다 완판이 됐고 80평대 이상의 대형평이 일부만 남아있다고 해요. 대형평형은 조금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최근에 하이엔드 상품들이 사업 진행이 어려워지면서 포제스 한강에 대한 다시 관심도가 높아졌고, 같은 평형대 대비해서 강남은 거의 200억대 초반에서 시작을 한다고 하면 포제스 한강의 80평대는 80억대부터 시작해서 130억대로 구성이 되는 상품이기 때문에 또 다른 선택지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중요 포인트는 84A 타입 포제스 한강이 단 한 번도 오픈하지 않았던 갤러리로 보여드리는 것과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2월 1일부로 전매 제한이 해제가 된다는 거. 뒤늦게라도 포제스 한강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